네.
실질적으로 양평 한신 가서는 내가 양평 한신을 한 11억 정도 주고 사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네. 아, 예.
맞죠?
예.
그러면 양평 한신이 12억에서 13억대 이상 가야지 되는 거고.
아, 예.
그리고 이 리모델링 아파트 안양 평촌 쪽으로 가더라도 지금 내가 가는 가격대가 한 9억 중반대 가는 거예요.
네.
맞죠?
아, 예, 예.
그러면 그게 11억, 12억은 가져야 된다는 뜻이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신장님 오늘 어떤 부동산 좀 고민 가지고 계세요?
네. 네, 제가 송파구 풍납동 현대리버빌 1지구 17평형을 보유 중입니다.
네. 네.
그런데 24평형으로 갈아타고 싶은데 아직 실거주를 못해서 지금 갈아타야 할지 2년 실거주 후에 갈아타야 할지 고민됩니다.
어. 네. 음. 네. 네, 언제 좀 매수를 하셨어요?
2018년도에 매수했습니다.
네, 18년에 매수하시고 그럼 계속 임대를 주고 계신 상황이신데 그러면 조금 넓은 평형으로 옮기겠다라고 생각하고 보신 지역이 좀 있으실까요?
네. 네, 저 영등포구의 양평안신 24평형과 그다음에 평촌에 리모델링 추진 중인 초원부영하고 초원한양 24평.
음. 네. 네. 음. 음. 네.
네, 그렇게 둘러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선 평형을 넓혀서 투자 계획을 좀 바꾸고 싶다 말씀 주셨는데 제일 걱정되는 건 실거주를 채우지 못해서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해결해보고 만약 옮겨도 된다면 영등포의 양평 한신이 좋은지 아니면 일기 신도시 평촌의 초원 부원이나 한양 쪽으로 옮기는 건 어떨지까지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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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지금 궁금하신 내용이 지금 풍납동 현대리버빌 1지구 17평을 보유 중이신 거예요.
네. 네.
지금 17평을 보유 중이신데 18년도에 매수하셨으면 이제 거주 요건이 없는 거네요.
거주 요건이 있는 걸로 아는.
예, 그러니까 거주 요건이 있는데 지금 거주 요건을 못 채웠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못 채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임대를 주고 못 채웠는데 24평형으로 좀 갈아타기를 하려는데 양평 안신이랑 그리고 평촌의 리모델링 아파트를 좀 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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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위치가 송파와 영등포고 그리고 안양 쪽이거든요. 완전 다른 지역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거주지를 뭐 위치는 상관없이 투자성만 보고 옮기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실거주를 이제 할 생각으로 그럽니다.
네. 근데 실거주가 영등포랑 안양이랑 그리고 뭐 이렇게
예, 예, 그거는 별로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실거주 위치는 이제 큰 상관은 없이 지금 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24평으로 가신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럼 지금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첫 번째가 우리 아파트 지금 17평이라고 하셨는데 17평이 아니고 24평 있죠?
네, 네, 네.
24평이 얼마예요? 혹시 아세요?
네. 11억 5천 정도 지금 네.
11억 조금 넘죠? 11억 한 중반 정도 될 거예요. 맞죠?
예, 네.
그리고 양평 한신 24평 보셨다는데 얼마예요?
9억 중반입니다.
9억 중반이고.
네.
그리고 리모델링 아파트 평촌에 봤는데 얼마 정도 해요?
그거는 8억 초반이요.
8억 초반.
네.
이렇게 가격이 형성돼 있잖아요. 같은 24평형인데 가격이 어디가 제일 비싸요?
네. 우리 풍납동이 제일 비쌉니다.
풍납동이 제일 비싸죠.
네.
그만큼 가격적으로 풍납동이 지금도 가장 비싼 지역이고 앞으로는 더 비쌀 수밖에 없는 지역이에요.
네. 네.
지금의 가격 격차 있죠?
아, 네. 네.
지금은 한 2억 정도, 3억 정도 차이 나잖아요.
네.
근데 앞으로는 이게 더 벌어질 거예요.
아,
그러면 제가 볼 때 17평이나 24평이나 평수가 좀 작아서 갈아타야 된다고 하면 24평이면 그 자리에서 갈아타시는 게 자금이 가능하시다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갈아타는 게 훨씬 더 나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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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아니면 지금 17평을 아까 거주를 할지 안 할지 고민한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 17평도 거주는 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소형이라도 내가 뭐 가족 수가 적어서 거주는 할 수 있으면 차라리 17평 그대로 거주하시는 게 더 나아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만약에 뭐 양도 차익이 어느 정도 매수가가 얼마서 양도 차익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거주 요건 안 갖췄고 1가구라 치더라도 일반 세율 적용이 될 거예요, 분명히.
아, 네. 예, 지금 팔면 양도소득세가 한 1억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1억 정도. 그렇죠.
네.
그럼 1억 정도라고 하면 타 지역으로 가면 1억에다가 또 복비 나가고 인테리어비 나가면 실질적으로 양평 한신 가서는 내가 양평 한신을 한 11억 정도 주고 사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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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맞죠?
예.
그러면 양평 한신이 12억에서 13억대 이상 가야지 되는 거고.
아, 예.
그리고 이 리모델링 아파트 안양 평촌 쪽으로 가더라도 지금 내가 가는 가격대가 한 9억 중반대 가는 거예요.
네.
맞죠?
아, 예, 예.
그러면 그게 11억, 12억은 가져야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 아파트는 그 상태에서 10억만 가도 다른 아파트 12, 13억 가는 것보다 훨씬 나은데 우리 아파트가 앞으로 갈 수 있는 폭이 훨씬 더 많잖아요, 또.
예, 예. 예.
어떤 게 더 유리하겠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17평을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저는 맞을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만약에 좀 거주 좀 좁고 내가 거주하기 좀 불편하면 자금이 조금 더 되시면 24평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아, 그러면 2년 실거주 후에 같은 지역에 다시 24평 가는 것도 괜찮습니까?
근데 가셔도 되고 제가 또 요 하나 포인트를 드린다라고 하면 우리 송파 지역에서 가장 뭐 가치가 지금 가격이 가장 싼 데가 이제 송파 풍납동 지역이라고 해요.
네. 네. 네.
특히 이제 뭐 우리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보호돼 있다 보니까 개발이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송파에서 잠실에서 접근하기가 뭐 불편함은 없지만 잠실에 접근하기 좀 외곽 지역이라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가격적으로 조금은 제한적인데 지금은 이 개발 제한 구역도 많이 좀 풀려 있잖아요.
네. 네.
좀 어느 정도 완화, 풀린 것보다는 완화됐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좀 완화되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이 이제 완화되다 보니까 앞으로 개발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앞으로 앞서 나갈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서울에서 가장 부족하다고 하는 게 숲세권, 공원의 문제인데 우리는 공원을 항상 끼고 있죠.
네. 예. 네. 네. 네.
한강변 공원이라든지 그리고 또 앞에 삼표레미콘 부지도 이제 공원화 시키잖아요. 그럼 공원이라든지 그리고 또 아산병원이 있다 보니까 대형 병원도 같이 갖추고 있고 또 한강변 라인이에요.
네. 예. 네. 예, 예.
이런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지역에 우리 17평 그러니까 소형 평수가 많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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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안 많은 것 같습니다.
소형 평수가 우리 파크리오나 저 엘스 아파트에 몇 가구 있는데 이게 있는 원룸 같은 거 있죠?
네. 네. 네.
원룸 같은 경우도 지금 11억, 12억대예요.
예.
그만큼 소형 평수의 희소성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삼성동, 강남구까지 펼치더라도 총 2천 가구가 총 안 될 정도로 소형 평수가 적어요.
네. 네. 네.
전체가.
네.
그만큼 소형 평수에 대한 희소성이 높은데 대부분 다 소형이라고 하면 원룸형이나 1.5룸형이 많은데 우리 17평형 리버빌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거보다 훨씬 더 거주하기 편리한 소형 평수를. 그러면 앞으로 강남권, 특히 이제 송파라든지 강남구라든지 서초구 지역에 이런 17평이라든지 뭐 18평대 되는 소형 평수들 있죠.
네.
이게 대한 가치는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17평을 거주할 수 있다라고 하면 17평대 거주하셔도 계속 보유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크게 이제 뭐 거주하는데 불편함이 없고, 그리고 뭐 거주하다가 가족 수가 좀 늘어나서 17평이 좀 작다라고 하면 한 24평 정도는 갈아타셔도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대로 가져 있어서도 저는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